자, 이 문제 봅시다. 일단 아래 거부터 정리를 좀 할까요? 여기 보시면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a 더하기, 그 다음에 3 코사인 세타, 그죠? 요게 2분의 파이니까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고 2사분면각으로 생각한다면 양수죠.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되겠네요. 뭐 제곱이니까 뭐 부호도 신경 쓸 거 없고요. A에 그 다음에 쟤는 플러스 3배 코사인 세타가 되겠네요. 2분의 3파이에서 더하기 했으니까 쟤는 뭐 해줘야 돼? 곱하기 마이너스 1 해줘야겠네. 그죠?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마이너스로 바꿔줍시다. 이렇게. 자, 됐죠? 요게 4사분면 값이에요. 그래서 사인 값은 음수가 돼. 그래서 마이너스 3 코사인 세타가 된다고. 자, 그러면은 이제 분모를 통분 한번 해봅시다. A 제곱에 빼기 9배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죠. 한 번 더하고 한 번 뺐으니까 분의 얘는 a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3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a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플러스 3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이렇게 지워져. 이렇게 지워져. 그리고는 2a의 사인 제곱 세타 a제곱 빼기 9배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나오겠네요. 일단 그죠? 그러면 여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거 정리하면 탄젠트 제곱 세타가 a분의 3-a가 될 거야. 그죠? 그러면 얘는 여기 코사인이 있고 사인이 있는 코사인 나눠봐도 요놈 때문에 안 되는구나. 그럼 쟤를 다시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로 바꾸고 그게 a분의 3-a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요, 이거 절로 가고 이거 절로 갈게요. A 사인 제곱 세타는 3 코사인 제곱 세타 빼기 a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다시 a 사인 제곱 세타는 3 코사인 제곱 세타 빼기 a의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요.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만날 거니까 이거 없어지거든요. 플러스 a 사인 제곱 세타, a 사인 제곱 세타 없어질 거니까 쟤는 a 값이 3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네. 무슨 얘기냐면 요게 지워질 거야. 누구랑? 얘와 함께 지워질 거야. 왜 얘만 지워요? 여기 a랑 곱해질 거니까. 그죠? 그럼 이제 마이너스 a가 나오는데 저로 넘어가면 a는 3 코사인 제곱 세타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자, a는 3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이제 요거를 이제 좀 써먹어 봐야겠네요. 그죠? 그러면 2배에 a 대신 3 코사인 제곱 세타, 3 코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9 코사인 4제곱 세타 빼기 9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시요. 위아래 약분 들어갈게요. 위아래 약분 들어가면 어이 복잡하구나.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약분하고 3 하나 약분하고 여기는 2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여긴 3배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럼 쟤는 마이너스 3 사인 제곱 세타로 쓸 수 있고 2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네. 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3분의 2. 그래서 몇 번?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조금 계산이 복잡했어요. 연산이 좀 복잡했는데 그냥 뭐 천천히.